아, 예뻐.
제가 셀카는 많이 찍어봤는데 이렇게 셀캠은 처음이라서 어떻게 나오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45도로 찍은가?
아, 이렇게 저렇게 막 해본다.
된 것 같은데?
한 시간이 걸렸어요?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지금 어색하다.
아, 동공지진.
저는 하트 시그널에 나왔던 임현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보고 싶었어요.
와, 몰표? 아, 얼마나 매력이 있으면.
그러니까요.
제가 팔로우미 MC를 맡게 되다니 너무 감격스러워요. 소리 질러! 예! <laughs> 우리 열심히 즐겁게 촬영 잘 해봐요. 안녕! 아니지. 화이팅! 이번 팔로우미 TV는 자신의 특징을 잘 살려보라고 하셔서 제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요. 제가 또 패션을 전공하지 않았습니까? <laughs> 그리고 패션은 자기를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수단이기도 해서 현주의 패션 시그널 TV라고 이름을 지어봤어요. 여러분이 정말 궁금해하실 만한 걸 준비했어요. 짜잔! 제 드레스룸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해놨어.
오, 진짜 진짜.
이거는 제가 학교 다닐 때부터 쓰던 마네킹인데 요즘에도 그냥 생각날 때 종종 쓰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건 제 옷장.
옷장.
옷장을 한번 열어볼게요.
두구두구두구두구.
<laughs> 잠깐만, 괜찮나? <laughs> 샤라라라.
너무 기대된다.
짜잔! 따라라라라라. 옷이 그렇게 많진 않은데
근데 진짜 다양하다.
그러니까 옷의 종류가 많다기보다
막 패턴이 있고 색깔도 되게 보통 자기가 좋아하는 톤이 하나 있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지금 되게 여러 가지로.
네.
드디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laughs> 그걸 소개하는 시간이 왔어요.
뭔데요?
바로 하트 시그널 때 입었던 현주가 좋아하는 베스트 3! 첫 번째! <laughs> 짜자잔! 짜잔! 이 옷은 제가 언니들이랑 삼청동에서 와인 한 잔 마시면서 얘기할 때 입었던 옷인데요.
와, 귀걸이까지 연결한 거야, 지금?
진짜, 진짜.
이 옷은 화사한 핑크색에 소매에 셔링이 귀엽게 잡혀 있어서 여러분이 많이 사랑해주셨던 것 같아요. 이렇게 드롭 귀걸이랑 같이 매치해주면 여성스러운 분위기도 낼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바로 이 검정 블라우스입니다.
섹시하다.
일명 식탁 전쟁씬이라고 불리는 장면에서 입었던 옷인데요. 블라우스만 입어도 굉장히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데 이렇게 목에 둘러주면 여성스러운 분위기도 낼 수 있어요.
그러게. 엄청 섹시하네요.
그래서 데일리는 물론 중요한 자리에도 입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캐주얼하게 이렇게 청바지랑 같이 매치해봤어요. 이제 가을이니까 이런 자켓이랑 같이 매치해봐도 예쁠 것 같아요. 마지막 의상은 제가 방탈출 때 입었던 의상이에요.
귀여워! 너무 귀여워!
작년 겨울에 너무 추웠잖아요. 그래서 제 의상 컨셉은 레이어드를 최대한 많이 하자였는데요. 이 의상이 그 컨셉에 제일 가장 부합하는 의상인 것 같습니다. 지금은 가을이니까 이 오버핏 코트만 벗고 이렇게 트렌치 코트만 입어줘도 될 것 같아요.
아유, 색깔 예쁘다.
진짜.
짠! <laughs> 이건 제가 번외로 뽑은 하트시그널 옷인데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초코색 인조 퍼자켓이에요. 한 3초 나왔나? <laughs> 그런데 그 짧은 순간에도 이 옷을 딱 캐치하시고 저한테 많이 문의 주셔서 제가 번외로 한번 뽑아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트시그널 속 의상 끝!
저는, 난 두 번째.
아, 두 번째 거.
블랙?
아.
연출하기도 좀 간편하면서 좀 색다르게.
저는 핑크색?
아,
핑크색.
네.
핑크색.
화사해 보일 수 있고 러블리해 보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퍼자켓이요.
아.
너무 예뻐요.
근데 왠지 퍼 좋아할 것 같았어.
저도 퍼자켓이요.
베레모까지 쓰니까 너무 귀여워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개강 여신 룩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어? 이게 뭐지? 이게 뭘까?
그래서요?
아, 방금 연기한 거예요?
귀여워.
한번 또 주워봐야겠다. 아, 맞아, 맞아. 내가 대한내일 표지 모델도 했었었지.
아, 지금 자랑하려고 좀 우연히 이렇게 밟힌 척 잡지 모델 했던 경력을.
밟은 거였구나.
저게 마침 저게 떨어져 있어서.
그랬구나.
개강 여신 룩을 한번 완성해 보았습니다. 겨자색 니트와 약간 밝은 톤의 체크 스커트를 매치해서 가을 개강 룩 완성! 오늘 저희 셀프 카메라는 여기까지입니다.
모자 진짜 잘 어울리네요.
<laughs> 그럼 여러분 스튜디오에서 만나요. 팔로우미!
안녕하세요. 패션 시그널 TV의 임현주입니다. <laughs> 여러분, 가을이 왔어요. 선선하고 기분도 좋고 구름도 예쁘고 하늘도 예쁘고 가을이 안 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특히 가을 아이템들이 예쁜 게 되게 많은데 그중에서도 저는 모자 쇼핑을 한번 가보려고 해요. 아, 근데 저랑 모자 쇼핑을 가시기 전에 꼭 해야 할 게 있습니다.
뭔데요?
모자.
뭔데요?
뭘까요? 모자에도 헤어스타일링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알고 있는 소소한 팁들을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 뒷머리를 하는 동안 이렇게 그룹으로
롤이라고 하세요, 앞으로. <laughs> 아, 롤이에요, 롤.
아, 롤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자연스러운 스타일링을 좋아하기 때문에 안으로만 이렇게 말기보다는 중간중간에 이렇게 밖으로도 살짝살짝 연출을 해줍니다. 잘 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 저렇게 끝에를 뻗쳐주는 거네요.
좀 자연스러운 느낌을 내기 위해서 좀 밖으로도 하고 그래요.
대충 부스스한 머리를 만들어준 다음에 여기 중간에 많이 눌리니까 앞머리는 많이 말아주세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모자 쓸 때는 이렇게 넘기잖아요. 요 잔머리를.
맞아요.
여기 포인트는 이렇게 대충 나온 잔머리고요. 머리도 좀 부스스하게 이런 식으로 연출을 해주세요. 자, 이제 스타일링이 어느 정도 된 것 같으니까 모자를 사러 한번 가볼까요? 팔로우미! 아, 저 지금 모자 쇼핑하러 도착했는데요. 어머, 너무 예쁘다.
오, 예쁘다. 약간 카페처럼 돼 있구나.
저희 진짜 예뻤어요. 약간 전시된 것처럼 저런 거 모자가 막 걸려있고.
진짜.
색상 톤들이 다 예쁘고 머리 모양에 맞게 잘 잡힌 그런 모자들인 것 같아서 빨리 써보고 싶어요. 헐, 여기 제가 요즘에 좋아하는 모자들이 많이 있네요.
아, 진짜.
쓰면 더 예쁠 것 같이 생겼어.
아, 그리고 현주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네.
그러게요.
저기 스타일이.
이쪽 부분이 그 미스터 선샤인에서 나왔던 김태리 씨와 김민정 씨가 쓰고 나왔던 모자들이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짜잔!
너무 예쁘다.
나도 써보고 싶다.
이 모자는 김민정 씨가 미스터 선샤인에서 쓰고 나왔던 모자인데요. 굉장히 많이 화제가 됐다고 합니다. 여러분, <laughs> 이 모자는 김태리 씨가 쓰고 나왔던 모자인데요.
아, 진짜?
저도 한번 써봤어요. 정말 우아해 보이고 이 베일이 50년 전에 만들어진 베일이라고 해요. 약간 예스러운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아서
저 모자들이 약간 가격대가 있겠네요.
아무래도 하나 한 땀 한 땀 만드신 거다 보니까 제가 갔을 때도 작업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요즘에 베일모 되게 유행이잖아요. 제가 얼른 한번 써보겠습니다. 네, 역시 예상대로 너무 예쁩니다. 색감도 굉장히 예쁘고 토끼털이라 그런지 되게 부드럽고 가볍고, 그리고 토끼털의 가장 좋은 점은 먼지가 많이 붙지 않아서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이 모자는 미스터 선샤인에서 나왔던 모자들을 좀 더 웨어러블하게 다시 만드신 것 같아요. 여기 옆에 각도에 따라서 포인트도 달라지고 이 색감도 요즘 가을 트렌드에 굉장히 잘 맞는 그런 색상 같습니다. 짠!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laughs> 너무 제 스타일인데 굉장히 각도에 따라서 많이 다양하게 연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옷이랑 완전 딱이네.
귀여운데 고급스러워요.
네.
진짜.
아까는 라벨이 뒤로 가게 썼었고 지금은 앞으로 가게 썼어요. 한 모자로 다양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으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짜잔! <laughs> 이런 페도라는 여기 삼각형 있는 부분에 꼭지를 코에 딱 맞춰 쓰시고
진짜?
모자 보시면 이렇게 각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1mm만 조금 다르게 쓰셔도 굉장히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번째가 제일 저는 마음에 들어요.
나도 세 번째. 나도 세
네.
네.
번째.
네.
왜냐면 의상이랑 또 딱 맞기도 하고 그래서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짠! 하나로 끝나면 모자 매니아 현주가 아니죠. 저 이제 두 번째 매장에 도착했습니다. 좀 캐주얼한 라인이 많은 것 같아요. 다 캡마다 다 스타일이 달라서
예쁘다.
진짜.
전부 다 써보고 싶어요. 가을이다 보니까 이렇게 레더로 된 캡모자가 눈길이 더 가네요.
레더 너무 예쁘다.
저 이런 거 한번 써보고 싶었거든요. 어때요? 전 이렇게 푹 눌러 써지는 그런 모자가 좋은 것 같아요.
예뻐요.
짜잔! 좀 캐주얼한 옷에 이렇게 포인트 되는 색상 매치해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색깔 있는 것도 잘 어울리냐?
그냥 저도 고민이에요.
진짜.
그래서 너무
고민?
<laughs> 너무 다 잘 어울려서 고민이죠?
<laughs> 네, 하나만 어울리면 하나만 살 텐데 또.
네.
나 진짜 뭐 사지? 언니. 보라야, 언니야. 언니들, 저 뭐 살까요?
이렇게 비비드한 컬러도 아까 너무 잘 어울리고 화사해 보여가지고 네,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전 레드?
레드?
저는 옐로우요. 현주가 아까 옐로우를 너무 잘 소화했어요.
그럼 나도 옐로우. <laughs> 나는 레드를 좋아하는데 생각해보니까 현주는 맞아요. 옐로우가 잘 어울렸네요.
그죠.
네.
저는 결정했습니다.
레더?
제가 뭘 골랐을까요? 궁금하시죠? 그렇다면 <laughs> 팔로우미!